안녕하세요. 파트너 테크TV의 허용준입니다. 오늘은 시스코 스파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옆에는 전문가 이덕주 부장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이덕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시스코 스파크 어떤 서비스인가요?
예, 시스코의 협업 솔루션을 위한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파크 클라우드.
네네.
그렇다면 스파크 클라우드를 이용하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나요?
네, 여러분께 생각할 수 있는 기본적인 메시지 형태, 그리고 영상회의, 전화, 화이트보드 같은 여러 가지 협업 솔루션들을 시스코 클라우드 내에서 구축 가능합니다.
메시지, 음성과 영상, 그리고 화이트보드 이렇게 할 수 있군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렇다면 클라우드 서비스는 보통 고객들이 걱정하시는 것이 보안이에요.
네.
보안에 대한 부분은 어떻습니까?
시스코는 모든 데이터를 end-to-end 암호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암호화 알고리즘을 제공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파크 클라우드의 세 가지 기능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첫 번째로 스파크 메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스파크 메시지는 간단하게 정리하면 팀 콜라보레이션을 위한 메시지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팀 콜라보레이션을 위한 메시지는 뭔가 좀 다른 게 있나요?
여러분께서 이메일을 사용하시죠? 업무를 보시다가 보면 이메일을 보시면 서로의 캘린더를 체크하고 컨텐츠도 공유하고, 팀 콜라보레이션 메시지라고 하시면 자료를 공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시간 메시지, 모빌리티 연동, 칼렌더 연동 같은 다양한 기업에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메시지 형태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스파크 메시지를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아주 쉽습니다. ciscospark.com에 가입해서 무료로 체험하시거나 시스코 전문 파트너를 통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스파크 클라우드의 두 번째 기능, 음성 영상과 미팅. 이 기능은 어떤 기능인가요?
예, 클라우드를 통해 영상회의를 하고 전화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존 영상회의의 차별점은 어떤 건가요?
예, 영상회의 하려면 영상의 단말이 있어야 되고요. MCU, CUCM, Express 같은 기업용 인프라를 갖춰야 됩니다. 많은 비용이 들겠죠. 시스코 클라우드는 가입만 하면 바로 쓸 수 있는 혁신적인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죠.
클라우드 영상회의라고 하면 소프트웨어 영상회의만 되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시스코의 모든 비디오 단말을 제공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영상회의를 가장 하시는 분들의 가장 고민은 bandwidth 관리인 것 같아요.
네.
모든 트래픽이 클라우드로 가게 되면 bandwidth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시스코는 하이브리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라는 게 어떤 거냐면 모든 미디어 트래픽이 기업 내에 머무르게 됨으로써 bandwidth 절감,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죠.
네. 예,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기능이자 메인 제품인 스파크 보드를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스파크 보드는 이름처럼 보드 형태를 갖고 있지만 단순 보드가 아니고요. 영상회의, 화이트보드, 자료 공유, 그리고 스파크 앱과 연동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업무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스파크 보드 기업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네, 여러분이 기업에 가보시면, 기업 회의실에 가보시면 영상회의 제품이 따로 있고 문서회의 제품이 따로 있고 화이트보드 기능, 다양한 디바이스를 별도로 연동하고 사용하고 계시죠. 매우 불편한데 스파크 보드 하나를 통해서 다 통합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스파크 클라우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스파크 보드에 대해서는 데모를 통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